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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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코크입니다. 좋아요. 자, 바로 선빵 필승 보여주고요. 네가 날 때리면 내 미니언들이 널 가만두지 않아. 어디서 이 새끼가 감히 날 때려 뒤질라고. 라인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아, 피했네. 좋아. 으, 으, 으아. 개사 개자식. 먹어주시구요. 안 맞아주시구요. 먹어주시구요. 이것 또한 먹어. 아, 못 먹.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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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유가 뭐야? 이유를 말해. 이유를 말해. 씨에스 먹으러 올 때 띄워주시고요. 침묵 걸어주시고요. 이 써주시고요. 한 대 더 써주시고요. 땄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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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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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띄워주시고요. 침묵 걸어주시고요. 깝치면 안 된다는 거 알려주시고요. 맞아주시고요. 기다려주시고요. 아직 남았고요. 사 초, 삼 초. 아, 저 안 죽을 것 같아. W로. W들이 지금 백사십이잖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초가스 안 질리냐고? 사랑하는 여자와 백 일, 몇백 일, 몇 년 사귀었다고 그 여자가 질리니? 너 정말 쓰레기구나. 상대 탱 없네? 그러면 깔끔한데? 어. 야, 상대 탱 없으면 뒤진 거지. 초가스 앞에서 감히 탱이 없다고? 말 다 했지. 와, 개깔끔했다. 띄워주시고요. 맞춰주시고요. 깔끔하고요. 포션 없고요. 이거 집 가기 전에 죽이고요. 띄워주시고요. 침묵 걸어주시고요. 다음에 뒤졌고요. 포션 하나 빨아주시고요. 오 초, 사 초, 삼 초에 죽였고요. 일단 먼저 띄워주시고요. 침묵 걸어주시고요. 궁으로 딱 마무리해주시고요. 완벽하고요. 오졌고요. <laughs> 좋아 좋아, 이거지. 깔끔한 거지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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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이게 왜 제 초가스가 텔을 안, 안, 써, 안 써도 되는지 알아요? 아, 상대 텔 오지구연.
오직구요 지리구요.
아, 좋아요. 내가 텔을 안 들어도 되는 이유는 상대방 텔을 못 쓰게 만들면 돼. 자, 죽이니까 복귀 텔밖에 못 쓰는 거야, 저 친구는. 어? 다른 데로 텔 쓸 수 있다? 아, 없어. 복귀 텔밖에 못 써, 저 새끼. 죽여버리는 거지. 땄다. 와! 굿이야. 탐식의 망치 같네요. 이 탐욕스러운 새끼 저거.
오, 땄다. 오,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우리 팀 좋다. 이번 판 이기겠다. 애들 다 좋네. 애, 우리 팀 애들 다 피지컬 있네. 좋아. 오, 좋아, 좋아. 피지컬 다 있네. 거기서 활용 점점 코크의 피지컬을 딱 찍어주면 활용 점점 침묵 걸어주시고요. 아무것도 못하죠, 저 친구. 그 미안하다. 아까 너 딸 때 저만 안 썼다, 친구야. 괜히 막 이게 어, 이 새끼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하고 깝죽거릴 생각은 죽어도 하지 않길 바래. 죽여버리는 거지. 씨에스 먹으러 못 오는 거지. 씨에스 먹으러 오면 죽여버리는 거지. 씨에스 딱 이 새끼, 온, 이 새끼 먹구요? 먹구요? 라인 안 밀 거구요? 먹구요? 큰 미니언에 대한 욕심 다 있거든요. 스킬을 써서라도 먹어요. <laughs> 스킬은 썼는데 못 먹었어. 침묵 걸어버렸죠? 먹어버렸죠? 어져버렸죠? 아, 우리 팀 좋아. 좋아. 이번 팀 좋다. 아, 드디어 코크에게 두 번 다시 있을지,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았던 팀운이, 와, 여기서 이렇게 있네요. 와, 팀은 좋네. 퍼블도 top에서 나고, 뽀블도 top에서 났네. 오져버렸고. 이거 뒤지는 거 아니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먹을 생각 없어, 친구야. 오해하지 않기 바래. 혹여나 네가 오해할까봐 옆으로 무빙했어. <laughs> 이렇다. 아, 초가스는 역시 백도지. <laughs> 안녕. 뭐야 이거? 어, 이런 씨발. 안녕. <laughs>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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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옹, 좆됐네. 옹, 아, 씨발. 아, 좆됐네. 아이씨, 슬프구만. 나의 슬픔을, 와, 렉사이 딜 뭐냐? 렉사이 너무 깝쳤다, 너무 깝쳤다, 너무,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 너무 깝쳤다. 일단 포탑 우리가 존나 다 밀었어, 거의. 와! 왜 이래, 왜 이래. 아, 우리 루누 영킬 삼 대 일 호씨 뭐야. 아, 이 팀 멘탈 쓰레기인데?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달랐던 점이 뭐, 뭡니까, 여러분들? 코크가 없었고 있었고의 차이죠. 지금은 코크가 있어요. 걸렸죠. 낚시하려고 했는데 안 통하죠. 예, 안 통하죠. 분명히 낚시하려고 했던 거 일부러 밟은 것 같은데 안 통하죠. 통하지, 통할 수가 없죠. 예, 뒤져, 이게 어차피 꽤 끝났죠. 제가 이겼어요. 왜냐, 지금 코크가 내려왔기 때문이죠. 삼 킬 일 대 이 어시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죠. 이런 거 다 띄우고 이렇게 딱 가주시고 이렇게 마무리 딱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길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또 이렇게 딱 띄워주시고 이 차로 빠서 이런 식으로 끝까지 가는 거지. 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완벽하죠. 예. 어, 피오라는 못해요. 아까 코크는 해냈어요. 코크는 포, 그 탑포타 이 차를 밀었지만 어, 우리 피오라는 못해내요. 왜? 그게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라는 거야. 이 정도만 해줘도 당연히 이기는 거예요. 이길 수밖에 없지. 이 팀에 누가 있어? Call me! 다 같이 외칩시다. 이 팀에 누가 있어요 지금? 코크요? 코크 코크. 아, 그렇죠 그렇죠. 코크가 있습니다. 아, 점멸 뺐어 점멸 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 근데 쟤네가 거의 다 탱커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초가스한테는 다 밥이거든요. 게다가 제드까지 있으면 저는 말 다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바로 죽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죽여주시고요. 이것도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죽여주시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예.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죠? 따죠?
적을 처치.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해주시면 아, 완벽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절대 질 수 없다라는 거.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오면 뒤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캐트 처맞고 있다라는 거. 아, 아까워라. 점멸 뺐어. 이거 친구 친구 씨발.
적 더블 킬.
궁 온인데 궁 온인데 궁 온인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우 씨발.
미쳐 날뛰고
이렇게 되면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더블 킬.
아, 근데 어쩔 수가 없. 이거, 이거 이 정도면 뭐 당연히 해줘야 되는 그런 뭐 클래스라는 거죠. 두 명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는 게 이득이었기 때문에 나 이 한 몸 불사질러 나 상대편 두 명을 죽일 수 있다라면 이런 식으로 해줘야죠, 여러분들. 예, 이런 거죠, 이런 거. 오, 깜짝이야. 못 먹는 줄 알았니, 씨. 뒤졌다, 씨. 점멸 뺐다, 점멸 뺐다. 누구 점멸 썼다, 지금. 어떤 새끼 점멸 하나 썼다. 야, 어떤 새끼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점멸은 뺐다. 뺐다. 완벽했다. 점멸 뺐다. 해내버렸다. 뭐야, 저 위에 표식, 아주 표식의 잔치구만, 이 새끼들. 모여있지마, 이 새끼들아. 죽이고 싶잖아. 모여있지 말라고. 아닙니까? 초가스 개인, 인간적으로 진짜? 됐죠? 됐죠? 깔끔했죠? 예. 응? 비전 써, 친구야. 안 쏘면 뒤지는 거야. 어. 그지? 비전 왜 안 썼어, 친구야? 아이, 뭐 안 쓰면 뒤지는 거예요? <laughs> 전멸 뺐. 어, 존, 존나 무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땄다. 오케이, 오케이. 저 땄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약간 무리였다. 너무 무리였다. 너무 무리였다. 후! 야, 약간 좀 역시 한타 약간 제가 라인전 때는 말이 더럽게 많은데 이제 한 삼십 분, 이십오 분쯤 들었으면 말이 없어져. 왜냐면 그때부터 약간 좀 집중을 해야 돼. 왜냐? 집중을 하지 않으면 게임이 한순간에 이렇게 뒤집어지기 때문에. 지금 코코 죽자마자 이렇게 말 많아지는 거 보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절대 기분이 나쁘거나 절대 텐션이 떨어진 게 아닙니다. 단지 집중을 했기 때문에 말이 없어진 거예요. 약간 뒤지자마자 집중이 딱 풀어지니까 limit이 딱 사라졌어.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말을 존나게 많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못, 이거 못 먹고 뒤질 것 같은데. 야, 뭐야, 이, 에, 에, 에. 궁 데미지가 지금, 와, 천이야, 천. 상대한테 천이란 데미지가 들어가요, 지금. 어, 야, 꼬리 걸, 꼬리 살랑살랑 유혹, 유혹, 꼬리 유혹. 와우! 아, 저 안 죽나? 안 죽나? 아, 너무 아깝다, 저. 아, 아까워, 씨. 와, 좆됐다, 이거. 아, 침묵, 이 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죽여주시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주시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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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난 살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씨. 가자, 가자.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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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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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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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오! 아, 됐다. 됐구나, 됐구나, 됐구나. 너한테 안 쓸 거란다. 너한테 쓸 거란다. 뒤져라. 안 뒤지니. 안 뒤지니, 안 뒤지네. 어, 야, 이거 좆됐다, 이거. 와, 좆됐다. 확실히 좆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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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적을
나이스.
더블 적
와, 좆됐네. 아, 이거 존나 좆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됐다. 장로 먹는다. 그렇지. 됐다, 됐다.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어디서 깝쳐, 어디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서 깝쳐. 어디서 깝쳐, 어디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깝쳐. 왜 깝쳐. 왜 깝쳐! 아야야, 무리야, 무리야, 쟤 무리야, 쟤 무리야.
아군이
아, 개무리했어, 저 새끼. 여기다. 지금이다. 그렇지. 와! 와, 이거 진짜, 야, 이건 진짜 개쩔. 이거 솔직히 인정해줘야 된다. 이거는 진짜 인정해줘야 돼, 이거는. 이거는 진심 인정해줘야 돼. 이건 어쩔 수가 없었다. 방금 거는 솔직히 인정해줘야 돼. 아, 타이밍 지렸다, 진짜. 존나 밀어. 존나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존나 밀어. 아, 아, 포기 좀 해라. 와, 이 새끼들 포기를 안 하네. 어, 되나? 되나? 되나?
됐다. 와, 됐다. 됐다. 게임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게임 끝났다. 오케이! 우! 징크스 던졌다. 징크스 던졌다. 됐다. 됐다! 아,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만들어버리나요? 뭐야, 이거. 뭔데, 이 씨발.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지르 존나 세. 그래서 방, 어, 뭐야. 이게 안 띄워졌어? 있어. 그렇지. 아우, 씨발 새끼들. 아우, 개자식들. 아우, 힘들게 만들어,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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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 새끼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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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끝날 걸, 그냥, 씨.